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로구 소식지 구로타임의 앵커 코웨이 코닥 신광용입니다. 오늘은 구로타임의 첫 번째 공식 고객사 해뜨는 대풍농수산에서 전해온 특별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바로 삶은 강원도 햇찰옥수수 한 봉에 삼에서 네 개가 들어있고 가격은 단돈 오천 원. 요즘같이 간식값도 만만치 않은 시대에 국내산 강원도 찰옥수수를 이 가격에 맛본다는 건 정말 놀라운 혜택입니다. 해뜨는 대풍농수산은 매일 아침 직접 삶은 신선한 찰옥수수를 즉시 포장해 달콤하고 쫀득한 그 식감 그대로 고객님 식탁까지 전달하고 있습니다. 보존제 없이 자연 그대로의 맛. 한입 베어 물면 고소함과 단맛이 퍼지는 진짜 여름의 맛입니다. 이번 행사는 구로타임 첫 고객사 특별 이벤트로 지역 주민 누구나 현장 방문 또는 택배 주문이 가능합니다. 구로의 먹거리, 구로의 자부심. 이 캠페인은 코웨이와 함께하는 구로타임이 전해드립니다. 저는 구로의 모든 소식을 따뜻하게 전하는 코웨이 코닥 신광용이었습니다.